자, 이번에는 니은의 방법으로 모양으로 어, 선을 그어 보겠습니다. 어, 세로에 거꾸로 들어가서 붓끝에 힘을 주고 하나, 둘, 셋 세우고 붓끝과 축을 일치시키고 거꾸로 들어가서 가볍게 누르면서 하나, 둘, 셋 세워서 어, 세로 획을 긋기 최적화된 상태로 만들어주고 거꾸로 들어가서 붓끝에 힘을 주고 S자 모양으로 만들고 하나, S자 모양, 둘, S자 모양, 셋, S자 모양. 그 다음에 역으로 들어가서 눌러주면서 펼치면서 하나, 둘, 셋. 자, 요때도 음, 보통 어, 여기서 방향 전환할 때 사람들이 이 붓대를 돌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붓대를 돌려버리면은 어, 붓은 어, 꼬이게 되고 붓끝에 힘이 흐트러집니다. 하니까 붓대는 절대로 돌려서는 안 됩니다. 항상 이렇게 잡은 상태를 유지를 하시고 팔 전체로 탄력을 줘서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앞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람이 방향 전환을 할 때 허리가 먼저 돌아가고 발이 따라오는 형상이라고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그런 방법으로 쓰시면 됩니다. 거꾸로 들어가서 힘을 S자 모양으로 힘을 주고 가고 허리를 축과 일치시키고 세우고 누르면서 가고 탄력을 주고, 자, 요때 붓끝을 세우고, 즉 허리를 틀어주고 붓끝이 따라오게 하나, 둘, 셋 세우고 거꾸로 들어가서 힘주고 하나 세우고 둘 세우고 셋 세우고 반대방에 탄력을 주면서 하나 세우고 둘 세우고 셋. 자, 요게 만약에 잘 안 될 경우에 <clears throat> 처음에 떨어뜨려 가지고 연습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거꾸로 들어가서 하나 세우고 둘 세우고 셋 세우고 거꾸로 들어가서 힘을 주고 하나 세우고 둘 세우고 셋 세우고. 이 방법이 어 지금 떨어뜨려 있었지만 붓이, 붓이, 붓을 세우고 최대한 어 붓끝이 종이에 어 가볍게 된 상태에서 반대 방향으로 탄력을 주면서 여기 파듯이 들어가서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붙어서 갈 수 있게 거꾸로 들어가서 세우고 하나 세우고 둘 세우고 셋. 자, 세우고 반대 방향 탄력을 주면서 하나 둘 셋. 자, 이런 식으로 계속 해나가면은 어, 어, 붓을 어, 다루는 방법이 많이 도움이 됩니다. 자, 어, 앞에서도 지금 기억할 때도 제가 해서의 방법과 어떻게 연관이 됐나 말씀을 드렸는데, 어, 마찬가지로 요 니은의 방법에서도, 어, 해서의 방법이 어, 응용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 상태에서 지금 붓을, 어, 세워서 절필을 해서 갔는데, 절필이라는 것은 붓을 꺾는다는 것입니다. 세우고 난 다음에 붓의 허리를 꺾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허리를 꺾어주면은 붓끝이 가는 방향으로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어, 해서의 방법은, 해서의 기본획의 방법은 이런 식으로 갑니다. 앞머리가 이런 식으로 가는데, 자, 요 각도 마찬가지 이렇게 칠십오 도 정도가 됩니다. 칠십오 도. 자, 요 칠십오 도. 어떤 것은 사십오 도 가는 것도 있고, 사십오 도 가는 것이 쉽습니다. 어, 칠십오 도보다. 이 각이 적으면 적을수록 쉽습니다. 방향이 적게 바뀌기 때문입니다. 어, 즉, 요, 요렇게 가는 것은, 어, 해서로 말하자면은 이 각이 구십 도로 가는 것입니다. 예서나 해서에 사용되는 이 구십 도는 각이 크게 바뀌기 때문에 힘듭니다. 즉, 이 방법보다 요 방법이 더 쉽다는 겁니다. 요렇게, 즉, 전서가 어떻게 보면은 전서 안에 해서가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전서의 방법에서 다 응용이 된 게 해서, 예서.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런 선, 기본적으로 이 칠십오 도 선을 기준으로 하겠는데, 어, 요런 선은, 즉, 이렇게 니은으로 하는 게 아니라 비스듬하게 요렇게 간다고 봤을 때 여기서 세우고 반대방에 탄력을 주고 누르면서, 자, 요걸 떼버렸을 때 요 해서의 기본획이 됩니다. 세우고 반대방에 탄력을 주면서 누르면서, 자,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